11월 24일 연중 제34주간 화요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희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께서 이곳에 계시며 저를 보시고 제 말씀을 들으심을 굳게 믿습니다. 허리 굽혀 당신을 흠숭합니다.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이 기도 시간에 결실을 맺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티 없으신 저희 성모님, 아버지이시며 주인이신 성요셉, 저희 수호천사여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그때 몇몇 사람이 성전을 두고 그것이 아름다운 돌과 자연예물로 꾸며졌다고 이야기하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너희가 보고 있는 저것들이 돌 하나도 다른 돌 위에 남아있지 않고 다 허물어질 때가 올 것이다. 성전 앞에서의 이 설교에서 예수님은 40년 후 일어난 예루살렘의 멸망, 세상의 종말, 그리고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재림이라는 세 가지 뚜렷한 주제를 함께 모으셨습니다. 그들이 예수님께 물었다. 스승님, 그러면 그런 일이 언제 일어나겠습니까? 또 그 일이 벌어지려고 할 때에 어떤 표징이 나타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너희는 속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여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내가 그리스도다, 또 때가 가까웠다 하고 말할 것이다. 그들 뒤를 따라가지 마라. 그리고 너희는 전쟁과 반란이 일어났다는 소문을 듣더라도 무서워하지 마라. 그러한 일이 반드시 먼저 벌어지겠지만 그것이 바로 끝은 아니다. 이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민족과 민족이 맞서 일어나고 나라와 나라가 맞서 일어나며 큰 지진이 발생하고 곳곳에 기근과 전염병이 생길 것이다. 그리고 하늘에서는 무서운 일과 큰 표징들이 일어날 것이다. 역사에 대한 가톨릭 사고는 물질주의적 사고와 기타 철학과 다릅니다. 신자들은 인류의 역사, 또한 나의 역사가 하느님의 섭리 아래에 있다고 믿습니다. 모든 사건은 영원한 구원의 역사의 일부입니다. 다른 사고들은 역사를 불가피한 운명적으로 생각합니다. 사람은 운명의 바퀴에 묶인 인형처럼 보입니다. 각 사람은 계속해서 살아야 되고 그 바퀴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확실히 구원되지 않습니다. 대신 우리는 역사가 시작과 끝이 있는 선형적인 진보라고 믿습니다. 인류 역사에는 반복할 수 없는 위대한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죄를 위해 단 한 번 죽으시고 죽음에서 부활했으며 더 이상 죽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영원한 구원과 관련하여 보면 사건들은 참 의미가 있습니다. 하느님은 역사의 중심이자 설명입니다. 성자가 성육신한 후에는 모든 것이 아들의 영광을 위해 준비됩니다. 그리고 성자 안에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끝을 향한 그 진보에서 우리 모두는 신앙을 통해, 삶을 통해 성령님과 협력합니다. 우리는 운명의 인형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하나가 될 운명의 하느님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이 점을 잊지 마십시오. 그대와 내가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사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 많은 큰 일이 좌우됩니다. 주님, 당신이 원하는 만큼 나를 거룩해지기로 결심하게 하소서. 아멘.